안녕 아이온이 대박 친구들. 아이온투 이십일 레벨이 되면 제일 첫 번째 던전이 크라오 동굴이 나오는데 다들 보스방 앞에서 한 번씩은 죽어봤지?
에바 아니냐? 나, 너.
지금부터 보스방 안 죽고 가는 방법 알려줄게. 보스방 앞에서 한 명이 키벨리스크를 등록하면 문이 열리는데 화려한 모션이 나오고 나면 바로 보스방이야. 여기서 다들 비행을 하는 것 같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활강이야. 비행 버튼 눌러도 날개 펴지지 않으니까 꼭 점프한 다음 스페이스 눌러주고 날개 펴서 보스방 구석으로 착지해줘. 만약 낙사해서 죽고 팀원이 보스를 치게 되면 보스방 문이 닫혀서 들어올 수 없으니까 죽으면 당황하지 말고 빨리 키벨리스크 부활해서 다시 보스방 얼른 들어가야 돼.
여기 모두 에너지가 큐브라가.
보스방에 들어가지 못하면 보상도 받을 수 없으니까 문 닫히기 전에 들어가서 보스 클리어하고 템은 순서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열 수 있어.
보상을 이렇게 획득을 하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
모두 득템하길 바랄게.